블로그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말씀드리는 세 가지 사이트에 꼭 접속하셔서 지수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비즈니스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블로그 지수 확인한 방법, 네이버 블로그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취미나 관심사를 다루거나 제품 서비스 홍보를 위해서 블로그 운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블로그가 얼마나 활성화된 건지 블로그 지수를 알면 편한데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사이트들에서 지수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블로그 지수 확인하는 사이트 블덱스, PC 구글 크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은 제 PC를 캡처한 내용이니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블덱스라고 검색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이 나올 텐데요. 블덱스.space라고 나와 있죠. 메뉴인 이걸로 들어가시면은 자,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블덱스 2.0이라고 지금 나오는데요. 블로그 주소를 입력하라는 내용에다가 블로그 주소를 입력을 하고요. 옆에 있는 검색을 누르게 되면은 지금 로그인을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로그인하는 메시지가 뜹니다. 그래서 구글이나 카카오톡을 할 텐데요. 전 구글로 접속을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이용 약관에 대한 부분 체크하셔야겠죠. 자, 계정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로그인이 자동으로 될 텐데요. 자, 로그인 된 상태에서 다시 블로그 주소를 입력하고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건 내 블로그니까요. 이 내 블로그를 누르게 되면은 자, 아래와 같은 메시지가 뜨는데요. 네이버 블로그를 연동을 해라 이런 메시지가 뜨는데 메뉴에 있는 연동 코드를 클릭하면 복사가 되는데요. 요 내용을 블로그의 소개글에다 입력을 하는 겁니다. 자, 내 블로그 들어가서 관리 페이지로 들어가게 되면 블로그 정보가 있는데요. 이 소개글 맨 밑에다가 입력을 하시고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내 블로그에 이렇게 표시가 나오는데요. 블로그 지수가 바로 나옵니다. 블로그 지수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우수하다고 보시면 되니까요. 내 블로그 상태가 어떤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옆에 있는 지수조회는 내 블로그가 아니라 다른 블로그 입력해도 볼 수가 있고요. 자, 누락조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스팅 하나씩 보여주면서 누락된 걸 확인합니다. 아까 네이버에서 검색했을 때 검색이 안 되는 것들을 누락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보통 시간이 지나면 올라간다 보시면 되고요. 포스팅 분석은 입력을 해서 내 개별 포스팅을 하나씩 분석해서 내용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자, 트렌딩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 지수가 급변하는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되고요. 자, 키워드 지수 같은 걸로 해서 내가 원하는 키워드가 얼마나 노출이 많이 되고 지수가 올라가는지 약간 키워드 검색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커뮤니티를 통해서 관련 블로그들이랑 대화도 나눌 수가 있습니다.
블로그 지수 확인하는 사이트 판다랭크 PC 구글 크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다 판다랭크라고 검색하게 되면은 자, pandarank.net이라고 나오거든요. 요 위에 있는 걸 눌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화면과 같이 판다가 보이죠? 귀엽게 보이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자, 로그인 가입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처음 들어왔으니까 가입을 해야겠죠? 자, 네이버냐 카카냐 구글이냐 선택을 할 텐데 저는 동일하게 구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특이한 게 뭐 닉네임을 설정한 것까지는 괜찮은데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서 인증을 꼭 받으셔야 됩니다. 밑에 있는 이제 이용 약관에 대한 것도 체크를 하시고요. 로그인 하게 되면은 이제 시작하기 누르시면 되고요. 자, 상단에 보시면은 셀러랑 인플루언서라고 있는데요. 인플루언서를 누른 다음에 블로그 분석이나 블로그 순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블로그 분석을 누르게 되면은 자, 내 블로그에 대한 URL을 여기다가 또 주소를 입력하고 분석을 누르면 되겠죠. 그럼 제 블로그에 대한 세부적인 순위라든지 뭐가 강하고 약한지 지수가 표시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 있는 게시글 중단을 누르게 되면은 개별 포스팅도 확인해서 어느 정도의 상태인지 문제가 뭐가 있는지 체크가 되니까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아까 인플루언서 항목에 보면 키워드 분석이라서 동일한 키워드 분석되고요. 채널 영향 공격해서 자, 높은 블로그들 확인할 수 있고요. 판다 AI라고 있어서 블로그 포스팅도 기본적으로 만들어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AI를 통해서 뭐 제목이나 주제 설정하면은 이렇게 글 초안도 만들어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블로그 순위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순위나 일간 순위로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요. 내용 보시면서 내 블로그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로그 지수 확인한 사이트 Where is Post PC 구글 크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Where is Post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올 텐데요. whereispoint.com이라고 나와 있죠. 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화면이 이렇게 나올 텐데요. 자, 메뉴에 있는 블로그 주소란에다가 입력을 하게 되면은 블로그 현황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은 자, 이제 누락 정보에 대한 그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색인이 되냐는 얘기인데 검색이 되냐 이런 건데 good이나 so so, bad라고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블로그 지수 들어가면은 블로그가 내가 어느 정도 지수가 나인지 확인도 되고요. 최근 포스팅이 뭐가 문제가 있는지도 체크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키워드 지수 같은 건 누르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이 키워드가 얼마나 검색이 되고 있고 잘된 포스팅이 뭐가 있는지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개별적인 항목들 쭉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맨 밑에 있는 실시간 검색어를 누르게 되면은 지금 실시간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검색어 키워드들이 나오고요. 해당하는 검색어에 대한 뉴스들도 나오니까요. 요 내용을 가지고 포스팅을 만들어 볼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블로그 지수 확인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세 가지 사이트들의 블로그 지수 표시 방법과 기준이 달라서 전체적으로 비교한 다음에 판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사이트에서는 좀 좋게 나오는데 어느 사이트는 나쁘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전체적으로 판단을 해보시고요. 말씀드린 건 무료 서비스 기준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하루 한 번에서 5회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내 블로그의 상태만 파악하는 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누락 포스팅 말씀드렸는데요. 네이버 검색에서 누락 포스팅이 나온 경우에는 제목에 괄호나 특수문자 같은 게 있어서 오류로 표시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보시면 되고요. 누락되더라도 시간이 좀 지나면은 검색이 노출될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